안녕하세요. 상한가 코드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덱스터와 다날 분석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최근 들어서 하늘 높은지 모르고 치솟으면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게 바로 NFT, 메타버스 쪽이죠. 항상 장 초반 갭 하락을 하거나 갭 상승을 하게 되면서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조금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많이 변동성이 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 특히 덱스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7%대, 오늘 다날은 또 크게 급등을 했죠. 자, 현재 구간에서 정말 대응을 잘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저희는 오늘 FSN이라는 종목을 추천 나갔습니다. 저희 상한가 코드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가 베팅하는 방법들, 그리고 시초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주도주를 고르는 방법들 여러 가지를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무료 정보방입니다. 아래 하단 열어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이런 재료가 될 만한 기사들, 이슈들 다 올려드리고 있고, 종목들 또 어디서 접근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마 들어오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저희 FSNN 한번 볼 텐데, 일단은 현재 매수 잔량 자체가 한 40만 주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조금 애매한 수치다 보니까 저희가 FSNN이 혹시나 장 막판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한가를 유지를 하면 그 다음날 12,000원 구간대, 11,500원 구간대까지 목표가 잡고 대응하되, 만약에 상한가를 풀리면 상한가 구간에서 전량 매도 의견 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저희가 접근했던 자리가 바로 8,800원, 8,900원 구간대부터 접근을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지금 현재 저희가 개인들의 물량들이 거의 다 나왔을 시점에서 저희가 이렇게 딱 이 구간에서 들어가기 시작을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아직까지 현재 보유 중이고요. 특히나 오늘 FSN을 왜 저희가 이런 자리에서 들어갔는지 기술적인 부분들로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려우나, 사실상 개인들이 물량들이 다 털어낼 시점, 어떻게 보면 FSN 같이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고 외인들, 기관들이 들어오는 종목들은요, 좀 까다롭고 어려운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결국에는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면 상한가를 도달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고요. 자, 결국에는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오늘의 FSNN 핵심 포인트는 NFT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단순하게 NFT 생태계 구축을 완성할 전망이다 라고 하기보다는요, 사실상 자회사 가치가 2천억입니다.
그런데 FSN의 시가총액이 전일 기준으로 2천억이 안 됩니다. 사실상 엄청난 저평가가 됐다라는 부분들이 키워드가 되겠죠. 그렇다 보니 이런 재료들이 결국에는 상한가에 도달할 만한 재료들이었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죠. 추가적으로 애매한 부분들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오늘 시장 분위기만 사실 좋았으면 정말 강하게 치고 올라갔을 텐데 시장 분위기가 좀 그렇다 보니까 상한가 풀리면 여러분들 빨리빨리 매도하는 방향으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SN은 딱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덱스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좋은 흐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경고 종목이고 너무나도 큰 상승력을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자, 1분 봉상 흐름 보시게 되시면 오늘 기준 저점 구간들을 확실하게 지켜줘야 돼요. 자, 12시 32분 저점 찍고 나서부터 이제 단기적으로 우상향해 나가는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입니다. 특히나 240과 480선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죠? 자, 모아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아지고 있는 흐름들 안에서 240선 위에서 안착해주게 되면요, 이 구간에서 480선까지 돌파 시 다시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고가 구간들 오늘 마이너스 7%나 하락을 했기 때문에 물량들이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구간에서 신고가 영역을 돌파하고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보다는 현재 상황에서는 1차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46,000원 구간들, 그리고 갭 하락으로 떨어졌지만 갭 하단 구간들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갭 상단 구간인 47,500원 구간들까지 1차와 2차 목표가 제시해드리고요. 자, 위쪽에서 조금 더 횡보하는 흐름들이 나온다 하면 제가 다시 한번 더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 다음 영상 올라오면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날도 보겠습니다. 자, 장 막판에 조금 흘러내리고 있는 경향이 보입니다. 자, 하지만 현재 끝난 종목은 절대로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으로 마지노선 자리 지지라인 제시해 드릴 건데요. 그 자리는 14,000원 구간들 정확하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 깨버리면 여러분들 바로 매도하면서 익절해 나가시는 이런 전략 세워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켜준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다음 거래일 혹은 최소 못해도 단기간 내 이틀 내로 해서 사실상 다시 한 번 더 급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이 고가 구간들 15,200원 구간들 1차 목표가 제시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신고가 영역 다시 한번 더 돌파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하지만 이런 구간들에서 세력들은 개인들이 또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한번 물량을 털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15,200원 1차, 15,800원, 15,900원 구간들 2차 목표가 보시고요. 돌파를 한다. 그리고 나서도 16,000원 구간들 위에서 머무른다라고 하게 되면요, 당연히 16,500원, 17,000원 구간들 이런 round figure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딱 여기까지 해서 다날과 그리고 덱스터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FSN은 잘 매수하신 분들 너무나도 수익 축하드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 무료입니다. 아래 하단 열어보시면요, 저희 링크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앞으로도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더 큰 수익 나실 수 있게끔 더 많은 정보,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